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주택 등 부동산 자산이 보유 재산의 80%를 넘는다고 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을 줄일 것을 권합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우리나라에선 부동산만큼 확실한 투자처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과연 어느 쪽 의견에 귀를 기울여야 할까요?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제가 바뀝니다. 부동산에 대한 수요를 결정하는 중요한 변수로 소득과 인구를 들 수 있는데 최근 이 두 변수에서 큰 변화가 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젊어서 결혼하고 중장년층에 접어들면서 주택을 구입하거나 늘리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인구 측면을 보면 고령화가 진척되면서 전체 인구는 줄어드는 반면 노인 인구와 1인 가구 수는 증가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외환 위기 이후 소득 양극화가 심해지면서 부동산 시장도 격차 사회가 되었습니다. 값이 오르는 부동산과 가치가 떨어지는 부동산으로 구분될 것입니다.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서는 과거처럼 일단 사놓고 버티면 언젠가는 오르는 현상이 나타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스톡 시대에서 플로우 시대로.
자산 운용에선 크게 두 가지 투자 흐름이 있는데 바로 스톡과 플로우입니다. 스톡이란 자산 가격이 오를 것에 대비해 투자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로 경제가 빠르게 성장하고 중산층들이 급격히 늘어나는 단계에서 자산 가격이 계속 상승할 것이라고 기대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부채를 활용해서라도 투자 자금을 조달하려고 합니다. 반면 경제가 저성장 국면에 접어들고 성숙 단계에 접어들면서 사회의 노년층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플로우 개념이 더 중요해집니다. 은퇴 후 근로소득이 줄거나 없어지면 젊었을 때 축적한 자산을 활용해서 매월 일정한 수준의 생활비를 만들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현재 스톡 단계에서 플로우 단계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있습니다.